한문 아카데미 강의를 맡고 있는 단산 박찬근입니다.
십삼 장입니다. 등 문공이 문말 등은 소국야라. 간어 제초하니 사 제호일까 사 초호일까. 등나라 문공이 묻기를 등은 소국야라, 작은 나라라. 간어 제초하니 제나라와 초나라 사이에 있으니 사 제호일까. 제나라를 섬겨야 합니까? 사 초호일까? 초나라를 섬겨야 합니까? 등은 국명이라, 등은 나라 이름이다. 맹자 대왈 시모는 비, 오, 소능 급야로 쓰니 무이즉 유이런하니 착, 사, 지야하며 축, 사성냐하야 여민수지하야 효사이 민불거면 즉 시가위야니이다. 맹자가 대답하기를 이것에 대한 모의는 내가 능히 미칠 바가 아니로소이다. 무이즉 마지 못한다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자가 그칠 이자로 해서 그래서 마지 못한다면 유이런하니 한 가지가 있으니, 한 가지가 있다는 것은 거기서 헤쳐나갈 방법 한 가지 정도는 있다 그 말이에요. 착사지야하며 이 연못을 파고 축사성야하야 이곳에 성을 축조하여 여민수지하야 백성들과 함께 이 성곽을 지켜서 효사이 민불거면, 효사라고 할 때 효자는 바칠 효자고 드리다, 심력을 다하다라는 뜻이에요. 죽음을 각오하고 성곽을 지키다가 민불거면 백성들이 떠나가지 않는다면 시가위안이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이라는 것은 현전편하니라. 마지 못하다면 그렇게 해석합니다. 일은 위일설야라. 여기 유일언하니 할 때 일자는 일설, 일설에는 이런 말이 있다 그 말이에요. 효는 유치하라. 효라는 것은 바치다, 드리다, 심력을 다하다 그런 의미로 쓰였어요. 국군은 사, 사직이라. 나라의 군주는 사직과 함께 죽는지라. 즉 사직을 지키다가 죽는 것이 당연하다 그 말이에요. 고로 치사이 수국이요. 그래서 죽음을 내걸고라도 나라를 지켜야 되는 것이고, 지여 민하야도 역위지 사수이 불거면, 즉 비유 이심 듣기 심자면 불능야라. 백성들에 이르러서도 또한 그들로 하여금 죽음으로써 지켜내서 떠나가지 않게 하려면 비유 이심 듣기 심자면 그 마음으로 깊이 어둠이 있지 않다면, 즉 어, 마음으로 추종하고 마음으로 지켜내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불능야라, 할 수 없는 일이다. 차장은 언유국제, 이 장은 말하기를 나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즉 국왕은 그런 말이죠. 당수의 애민이요. 의를 지키면서 백성을 사랑함이 마땅하고 불가 요행이 구면이라. 요행으로서 구차하게 면하려고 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제가 한번 성독으로 읽어보죠. 등문공이 문할 등은 소국야라 간어 채초하니 사제호잇가 사초호잇가 등은 국명이람 맹자대왈시모는 비오소는 급야로소이다. 무이즉 요이런하니 작사지야하며 축사성야하야 여민수지하야 효사이 민불거면 즉시 가위아니다.
무인은 현전편하니랍 일은 이일서랴랍 효는 요치야라 국구는 사사직이랍 고로치사이수국이요 지여민역 위지사수이 불거면 즉 비유이심 듣기심자면 불능야라. 자장은 언유국제 당수의 애민이요 불가요행이 구면이니라.